자, 오늘 킨텍스에서 열리는 K-PRINT 전시회 아침에 시간을 내서 한번 와봤습니다. 자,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있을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전시회 전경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이게 호작도, 아, 네,
네. 이제 호랑이는 약간 앞길을 막아주고 까치는 좋은 소식을 물어준다 그랬어요.
네, 좋은 소식.
예.
아, 그 좋은 거네요.
예.
<laughs> 이거를
그러니까 예, 하나씩
그래서
집안의 저손
음, 자코도라고 그러는
그 자코더라고요.
호작도, 호작.
호작도.
호작도 또 자코더라고도 하고요.
아, 아, 우리 선생님이 아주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저기 저,
음, 이창석 각자장님이신. 이거 다 일일이 다 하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다, 예.
아,
새겨서. 아, 근데 이 본은 새기기만 아니고 조선시대 본이에요.
네. 아,
조선시대 우리,
조선시대.
예, 조선시대 우리 민초들의 본이죠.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음,
양반님들도 이걸 사용했는지.
아,
이게 까치와 호랑이라고 해서,
이걸 배우는 데도 있나 봐요?
어디요?
우리 선생님한테 배우고 뭐 이러는 걸.
아, 예, 예.
어,
있어요. 교육도 하고.
교육도 하고.
부장이네, 부장.
아, 이창석 각자장님께서 이렇게 <clears throat> 만드신 거를 제가 하나 득템을 했습니다. 호작도.
호작.
호작도. 네.